제주 최대 규모의 클래식 전용 공연장인 제주 콘서트홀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이다. 제주아트센터와 나란히 자리하게 될 이 공연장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닌 건물 자체가 악기로 불리는 클래식 전용 콘서트홀이 될 전망이다. 콘서트홀은 음향 설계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기획되는 공간이다. 대중음악, 뮤지컬, 강연 등 다양한 행사를 소화하는 다목적 공연장과 달리 클래식 음악에 최적화된 울림과 음향 전달력을 자랑한다. 총 칠백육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제주 콘서트홀은 제주에 칠백육십억 원짜리 초대형 악기가 세워진다는 비유가 허언이 아님을 보여준다. 제주 콘서트홀은 세계적인 음향 컨설팅 회사 나가타 어쿠스틱이 설계를 맡아 완성도를 높인다. 나가타 어쿠스틱은 일본 도쿄 산토리홀 이천육 석, 미국 엘에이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 이천이백육십오 석, 중국 상하이 심포니홀 천이백 석 등 세계 각지의 주요 콘서트홀 음향 설계를 담당한 바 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서울 롯데 콘서트홀 이천삼십육 석도 나가타 어쿠스틱의 작품이다. 제주 콘서트홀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건축 면적은 사천이백오십오 평방미터이며 객석수는 천이백 석이다. 이는 현재 제주 최대 공연장인 제주아트센터 천백팔십사 석보다 소폭 크다. 콘서트홀과 함께 삼백 석 규모의 블랙박스 소극장도 들어설 예정이다. 블랙박스 공연장은 내부 구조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어 연극, 무용, 뮤지컬, 각종 행사까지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 가능하다. 현재 제주에는 비인 공연장이 유일한 블랙박스 시설로 추가 시설에 대한 지역 예술계의 기대감이 크다. 여기에 기존 제주아트센터는 약 삼십억 원을 들여 리모델링이 진행되며 기능이 한층 강화될 전망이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제주 콘서트홀 천이백 석, 블랙박스 공연장 삼백 석, 리모델링된 제주아트센터 천백팔십사 석이 한 공간에 조성돼 제주 공연 예술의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된다. 현재 제주아트센터, 제주문예회관, 서귀포 예술의전당 등 제주 주요 공공 공연장의 공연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클래식 음악이다. 제주 콘서트홀이 완공되면 클래식 음악 수요는 자연스럽게 클래식홀로 집중될 것으로 예상된다. 각 공연장은 자신만의 특색 있는 장르로 공백을 메워 도민들에게 더 다양한 공연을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제주 콘서트홀은 오등봉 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며 민간 사업자가 건물을 완공해 제주시에 기부 체납하면 행정이 운영과 관리를 맡게 된다. 콘서트홀은 이천이십칠 년 오등봉 도시공원 아파트 시설 완공 시점에 맞춰 개관될 예정이다. 제주 콘서트홀이 완공되면 도민들은 더욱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예술, 향유의 새 시대를 맞이할 것으로 기대된다.